아이고 롯데야, 아이고 롯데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첫 번째 시범 경기가 십이일 토요일에 있었는데요. 뭐 조금 늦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시범 경기 리뷰와 함께 어, 오늘 삼백 회를 또 저희 방송도 맞이해서 어, 시즌 다시 리뷰 재개와 함께 좀 의미있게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시범 경기다 보니까 경기 리뷰를 막, 어, 어떤 그 승부처나 이런 걸 꼽긴 어려워서 어, 시범 경기 동안은 좀 긍정적인 부분 위주로 제가 얘기를 좀 잡아서 하려고 합니다. 예, 왜냐면은 시범 경기는 사실 많이 이긴다고 썩 좋아할 일도 아니기도 하고 해서 좀 좋은 부분 위주로 보고, 사실 또 안 좋은 부분들은 또 과정이기 때문에 그것을 굳이 막 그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얘기를 한다를, 어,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네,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삼월 십이일 에스에스지전 네, 어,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 키워드는 사실 박승욱 선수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인상 깊은 활약을 공수에서 했고, 그리고 또 십이일 서튼 감독의 경기 소감, 그리고 박승욱 선수 인터뷰까지 어, 차례로 일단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이일 라인업을 먼저 좀 소개를 드려야 될 텐데요. 십이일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네, 이랬습니다. 어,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와 이제 경기였고, 일단은 롯데는, 어, 선발 투수가 반스 선수였고요. 일 번 유격수 박승욱, 이 번 이루수 안치홍, 삼 번 지명타자 이대호, 사 번 좌익수 전준우, 오 번 중견수 피터스, 육 번 일루수 정훈, 칠 번 삼루수 한동희, 팔 번 포수 지시완, 구 번 우익수 고승민 선수였고, 어, 선발은 네, 반스 선수였고요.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일 번 중견수 최지훈, 이 번 어, 우익수 이정범, 삼 번 삼루수 최정, 사 번 일루수 크론, 오 번 이루수 최주환, 칠 번 지명타자 김강민, 팔 번 유격수 박성한, 팔 번, 어, 어, 팔 번, 어, 포수 이흥련, 구 번 좌익수 오태곤 선수였고, 어, 선발은 노경은 선수였습니다. 또 공교롭게도 노경은 선수가 선발로 등판을 하면서 약간 재미있는 그런 매치업이 됐던 것 같은데요. 어, 사실은 경기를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보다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을 위주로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그 무엇보다 눈에 띄었던 게 저는 유니폼에 카파 스폰서가 돌아왔다는 점. 그러니까 콜핑과의 계약이 이제 끝나나 봐요. 그리고 카파 로고가 다시 이제 요쪽에 이제 돌아왔는데, 그 이천십팔 년, 십구 년까지 그 카파였죠. 네, 그때는 이제 빨간색 카파 로고는 이제는 까만색 로고로 좀 작게 들어가가지고 어, 저는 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조금 덜 거슬리고, 너무 그 스폰서 로고가 크면 좀 거슬렸는데 그런 부분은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일 회 초에 반스 선수의 투구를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굉장히 어, 일단 투구 성적을 이날 그 보면은 네, 요렇습니다. 투구 성적이 이날 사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 일 자책을 기록을 했고 투구수가 오십구 개 기록했는데, 사실 다른 구종보다 저는 체인지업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반스 선수가 슬라이더를 주무기라고 이제 기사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저는 이날 경기에서 보면서 체인지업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서클 체인지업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립도 그렇고 떨어지는 궤적을 봤을 때도 서클 체인지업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데, 어, 확실히 이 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이 세 가지 구종으로 어, 굉장히 경기를 잘 운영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일 회 초에는 박승욱 선수가 어, 정말 모두를 좀 깜짝 놀라게 한 그런 수비를 했는데, 그 최정 선수의 깊은 유격수 땅볼이었는데 이것을 이제 백핸드로 이렇게 건져 올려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이게 사실 마차도 선수의 전매 특허 수비였거든요. 백핸드로 건져 올리면서 그 다리를 약간 벤트레그 슬라이딩식으로 하면서 약간 이렇게 걷어 올리는 그런 수비를 했는데, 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놀랬습니다. 진짜 바, 그 마차도 선수가 안 가고 있는지 알 정도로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수비를 보였고, 그리고 이 회 말에 또 피터스 선수가 중간 담장 바로 때리는 이루타를 때리면서 굉장히 본인의 파워와 주력을, 어, 그렇게 선보여줬고, 이 회 말에는 굉장히 이렇게 적시타가 또 적재적소에 터지면서 어, 두 점을 쉽게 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야구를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톱니바퀴처럼 잘 돌아갔던 것 같고, 삼 회 초에 반스 선수가 사, 네 타자 연속 안타를 허용하면서 일 점을 내주는데, 그 뒤로 이제 연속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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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익수 뜬공으로 또 만루 위기를 탈출하는 그런 모습 보이면서 어, 좀 승부처가 아니죠. 예, 위기에 강한 모습도 한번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사실 뒤에 경기 내용이 쭉쭉쭉 있는데, 제가 정규 시즌 중에는 사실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요 상황이 오늘의 가장 좀 승리 쐐기를 박는 부분이었다거나 아니면 어, 요 부분이 오늘 좀 패배를 하는 그런 가장 큰 원인이었던 것 같다를 얘기를 하는데, 시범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어, 구 회 상황, 일단 칠 회 초에도 김유영 선수 나와가지고 사실은 그 연속 삼진을 세 타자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어요. 특히 우타자 오른쪽으로, 우타자의 무릎 오른쪽으로, 아, 무릎 오른쪽이 어딥니까? <laughs> 우타자의 무릎 쪽으로 떨어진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아, 김유영 선수가 올해 좀 좌완 계투로서 좀 기대를 해봐도 좋겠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이날 사실 이강준 선수가 실점을 많이 했습니다. 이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는데, 음, 개인적으로 이날 투구를 봤을 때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다듬어지지 않은 느낌이 좀 났어요. 그러니까 공의 위력이나 그런 건 훌륭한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안정, 좀 허둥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인상을 조금 받았거든요. 좋게 얘기하면은 자기의 에너지를 주체 못하는 느낌이고, 나쁘게 말하면은 좀 침착하지 못한 느낌을 투구에서 좀 느꼈어가지고, 이강준 선수가 물론 좋은 공을 가지고 있지만 조금 더 뭐 정신 멘탈적인 부분도 좀 가다듬어야 될 것 같고, 조금 더 침착하게 공을 던지는 그런 뭐 연습을 뭐 몸쪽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구 회에 사실 팔 대 삼 상황에서 그래도 끝까지 집중력 보이면서 두 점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일단은 재미있게도 정보근 선수가 유격수 쪽에 내안타를 쳤고 신용 선수도 이루수 쪽에 내안타 치면서 무사 일, 이루가 나왔는데, 이날 또 배성근 선수가 이때 걷어 올려가지고 이루타를 때려내면서 또 좋은 타격을 했고, 그 뒤에도 이제 땅볼 이어지면서 뭐 한 점 더 내고 이제 패배를 했는데, 어, 배성근 선수가 이 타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날 이제 타격 성적을 쭉 정리해서 보자면은, 네, 요랬는데요. 어, 타격 성적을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격 성적을 보면은 박승욱 선수가 이 안타를 기록했고, 그 다음에 배성근 선수가 이 타수 일 안타, 근데 시원한 이 루타 보였고, 안치홍 선수도 일 안타가 있었고, 어, 이대호 선수 일 안타 있고, 전준우 선수 일 안타 있고, 피터스 선수 일 안타 있고, 정훈 선수 일 안타 있고, 한동희 선수 일 안타 있고, 정보근 선수, 지시환 선수, 고승민 선수 이렇게 안타가 있습니다. 진용 선수까지. 고승민 선수도 이날 그 좌중간 때리는 그런 이루타를 때려내면서 본인의 어, 그런 갭파워를 좀 보여주기도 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전 타격적인 부분은 좀 시원시원하게 잘 봤던 것 같아요. 이날 경기에서 그래도 이루타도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뭐 타격에서도 그랬고 주루에서도 그렇고 좀 엿보일 수가 있었어가지고 어, 보는 재미는 확실히 있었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수진으로 가면은 반스, 이강준, 김유영, 최영환, 김동우 선수가 나왔는데, 이날 사실 이강준 선수하고 아, 이 실점이네요. 삼, 삼 실점 이 자책이고, 어, 최영환 선수가 사 실점을 기록하면서 많은 점수를 내줬는데, 사실은 시범 경기에서는 굉장한 호투를 보인다고 하는데 굉장히 많이 맞아도 별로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어, 보통은 이제 자기의 주무기보다는 좀 실험하고 있는 구종을 시험 삼아 던져보는 케이스도 많고, 그래서 뭐 잘 던진 선수는 잘 던진 대로 좋게 보면 되고, 안 좋았던 선수는 안 좋았던 대로 아, 이날 오히려 맞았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지금 맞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뭐 안 좋게 생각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선수들을 교체 출장시키면서 역시 시범 경기답게 많은 선수들한테 실전 기회를 줬어요. 배성근, 김민수, 강로한, 추재현, 장두성, 김주현, 나승엽, 정보근, 신용수 이렇게 그러니까 아홉 명의 선수가 전부, 아, 그 라인업에 아홉 명이 전부 다 교체가 돼가지고 어, 마지막에는 완전히 라인업이 바뀐 상태로 이제 경기를 치렀었는데, 이런 부분도 앞으로 시범 경기를 보면서 역시 뭐 항상 시범 경기 그렇지만 어, 서튼 감독이 어떤 식으로 좀 기회를 활용을 할지 그것을 좀 두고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날 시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딱 세 가지 정도. 반스 선수의 체인지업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 그 다음에 박승욱 선수가 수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놀랬다. 그러니까 타격도 잘했지만 수비적인 측면에서 사실은 뒤에 인터뷰, 인터뷰 속에서 얘기하겠지만 유격수 수비를 삼 년 동안 안 본 선수인데 유격수 수비가 굉장히 깔끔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놀랬고, 그 다음에 음, 그 김유영 선수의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았다. 이 정도가 저는 십이일 경기를 보고 좀 가장 많이 느낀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경기 이후에 서튼 감독이 그 경기 총평을 조금 남겼는데요. 일단 반스 선수 사 이닝 이 실점한 반스 선수에 대해서 반스도 만족스러웠다. 스트라이크 존도 과감하게 들어갔다. 코너도 잘 활용했다. 스트라이크와 체인지업도 효과적으로 던졌다고 네, 어, 좋은 얘기를 했고, 이 이닝 삼 실점을 한 이광준 선수에 대해 가지고는 어, 이광준은 작년보다 성장한 경기력을 보여줬다. 그리고 계속 성장하는 점을 볼 수 있겠다고 또 감싸줬습니다. 사실 시범 경기에서는 이런 게 맞죠. 굳이 지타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감싸주는 게 맞고, 김유영 선수에 대해서 일 이닝 무실점했는데 효과적으로 던졌다고 또 좋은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수비면에서도 만족스러웠다. 준비한 것을 잘 실행하는 것을 보여줬다. 유격수 박승욱은 좋은 수비력을 보여줬다. 배성근과 한동희도 어려운 타구를 잡아내는 플레이를 했다면서 어, 공격에서는 공격 면에서도 만족스러웠다. 열세 개 정도의 강한 타구가 나왔다. 시범 경기에서 이런 타구가 나온 것은 긍정적으로 본다고 네, 코멘트를 했고, 그리고 올해 캠프 기간 동안 상황별 공격에 대한 연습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도 세 번 중 두 번을 성공했다면서 어, 좀 시뮬레이션 게임을 했던 그런 성과가 났다고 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주루 플레이에 대해서도 어, 특히 아이고 마우스가 네, 특히 외야로 공이 날아갔을 때 이대호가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삼 루, 정훈이 일 루로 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준비했던 것이 많이 나왔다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베이스 더 가는 플레이가 올 시즌 가장 뭐 큰 목표 중에 한 개인데 시범 경기에서부터 그런 플레이를 좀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시범 경기를 좀 그 본인이 관전하는 포인트는 결과적으로 큰 그림을 봤을 때 이기고 지는 것보다 지금은 캠프 기간에 세심하게 다룬 것들을 경기에서 집중적으로 보려고 신경 쓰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팀이 시-, 그 스프링 캠프 기간 동안 타 팀하고 연습 경기를 안 했기 때문에 사실 시범 경기를 연습 경기처럼 결국 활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뭐 당연한 거지만 시범 경기에서 우리가 승패를 막 중요하게 보는 것보다는 어 그 시-, 스프링 캠프에서 점검하고자 했던 부분들이 실제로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주의해서 보면은 조금 더 시범 경기를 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또 이학주 선수에 대해서는 이학주는 아직 경기에 뛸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기술 훈련을 하고 있는 중이라면서 뼈가 더 아물기를 기다리고 있다. 좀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다. 비디오 훈련을 진행 중이라고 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급할 것은 없고, 사실 뭐 박승욱 선수도 선발 출전을 이날 했지만은 박승욱, 배성근, 김민수 선수가 또 계속해서 기회를 받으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차피 네 명의 선수가 모두 기용이 돼 있고 활용은 계속 될 거예요, 시즌 내내. 그렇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이학주 선수를 빠르게 뭐 뛰게 할 필요는 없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 정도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박승욱 선수가 이날 일 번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재미있는 포인트였던 것 같은데, 어, 유격수 일 번은 사실은 어지간하면 잘 기용하지 않는데 이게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그 서튼 감독이 유격수 일 번을 꾸준하게 기용하는지도 한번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시뮬레이션 게임 때도 그 이학수 선수가 계속 일 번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어, 진짜 이 유격수를 일 번으로 내보내는 심산이 뭘까? 진짜 정규 시즌도 일 번 유격수를 쓸까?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 어떤 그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에 우리 팀 유격수들이 사실은 타격 성적이 매우 훌륭할 것 같진 않은데 어, 모르겠어요. 좀 유격수들한테 많은 타격 기회를 주기 위함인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도, 어, 앞으로 계속 유격수가 일 번으로 나와서 지켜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십삼 일 일요일은 비가 와가지고 취소가 됐는데 어, 일단은 그 이날 선발로 내정됐던 박세웅 선수가 십사 일에도 그대로 나간다고 합니다. 선발로. 그래서, 어, 내일 등판 예정인 선발 투수가 박세웅의 뒤를 받칠 예정이라고 얘기를 했고, 어, 시범 경기가 사실은 우리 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연습 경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취소가 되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열여섯 경기가 모두 치러졌으면 좋겠는데 취소됐다고 서튼 감독도 아쉬워했고, 그리고 선발 투수들은 확실하게 준비돼 있다. 어, 한두 경기 취소돼도 큰 어려움은 없다. 불펜 투수들 역시 계속해서 컨디션을 잘 준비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날씨는 코로나 이슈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선수단 스태프까지도 영향을 주는 사안이다. 매 경기 가능한 선수들로 멤버를 구성하고 하루하루 임하겠다고 네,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아마 시즌 중에, 어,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젊은 유망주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코로나가 못해도 상반기까지는 그 경기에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순서의 문제지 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그렇게 공백이 생겼을 때 결국은 잘 메꾸는 팀이 올 시즌 성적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 않을까. 코로나 공백이 떴을 때 그 공백을 잘 메꾸는 팀. 그러니까 이게, 어, 코로나라는 부상 이외에 변수가 한 개 더 생긴 시즌이 돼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네, 그래서 그것을 잘 대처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네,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박승욱 선수 인터뷰가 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박승욱 선수가 사실은, 어, 이렇게 예상보다 너무 잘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진이 굉장히 근접거리에 잘 찍혔는데, 음, 사실 영입을 할 때는 약간 보험 느낌으로 온다는 얘기가 많을 정도로 큰 기대는 없었는데 굉장히 십이 일에서 맹활약을 하면서 여론을 바꾸고 있습니다. 예, 일단 일 번 타자 출장에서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점으로 맹활약을 했고, 어, 박승욱은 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이 회 말 이 사 일 삼로 해서 노경은 선수의 초구 백삼십이 킬로미터 슬라이더를 받아쳐가지고 적시타를 만들어냈고, 이 대 일로 앞선 사 회 말 이 사 이루 득점권 찬스에서도 바뀐 투수 윤태현의 초구 백삼십칠 킬로미터 직구를 공략해서 또다시 적시타를 만들어냈는데, 사실 유격수를 삼 년 만에 나갔단 말이에요. 케이티에서 이루수 봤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에스케이에 있을 때도 유격수에서 좀 밀린 상태였는데, 그래서 롯데에 온 후에 다른 팀과 경기를 한 것은 처음이었다. 유격수를 삼 년 만에 나갔는데 긴장이 됐다. 하지만 이 년 최정형의 타구를, 어, 정훈형이 잘 잡아줬고 긴장이 풀리면서 경기에 잘 임했다. 정희 형의 타구를 훈이 형이 잘 잡아줬는지 좀 재밌네요. 예. 그리고 캠프 때는 기술적인 것보다는 미리 상황을 설정하고 대비하는 것을 준비했다. 그리고 이를 경기에서 해보려고 했다. 결과가 잘 나오면서 확신이 생겼다고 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격수 경쟁에 대해서는 경쟁보다는 시너지 효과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무래도 경기에 먼저 나가면서 어필을 해야지 눈에 띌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다. 시너지 효과가 나오고 있는 것 같다면서 마차도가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공백이 클 것이다. 하지만, 어, 학주영이나 민수, 성근이도 열심히 준비했다. 모두가 힘을 합쳐야 팀 성적이 잘 나올 것 같다고 이 유격수들의 이 그 합치는 것, 네, 역시 이 부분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어, 일 군에서 올해 야구하는 게 목표라고 하면서 작년 마무리 캠프 때는 유격수가 어색했는데 참 훈련을 해보니까 금방 익숙해지더라. 나는 넓은 수비 범위와 순간순간 상황에 맞게 수비 위치를 옮기는 장점이 있다. 네, 본인의 장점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부분 같고, 그리고 작년 이 군에 머물렀는데 올해는 일 군에서 야구를 하고 싶다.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도록 하겠다면서 올 시즌 본인의 포부를 밝힌, 음, 어, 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박승욱 선수였습니다. 예, 오늘이죠. 이제 화요, 월요일에는 한화하고 또 시범 경기가 있는데, 어, 일단은 비는 그친 상태이고, 사직동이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내일 예보를 지금 한번 볼게요. 일단은 비 소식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범 경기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꼭 이제 많이 했으면 좋겠고, 사실 입장을 못해서 대단히 아쉽긴 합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예. 어, 근데 솔직히 좀 웃기긴 해요. 왜냐면은 축구도 그렇고 다른 스포츠는 지금 백 퍼센트 입장인데, 물론 이제 시범 경기니까 굳이 그, 어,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무관중을 하는 것 같긴 한데, 뭐 팬 입장에서는 대단히 아쉽습니다. 사실 어, 저는 시범 경기를 많이 볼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을 이제 출퇴근을 따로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전 정규 시즌 들어갈 때부터 많이 <laughs> 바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게 좀 엇박자가 나고 좀 많이 아쉬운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도 뭐 중계도 보고 뭐 하이라이트도 보고 하면서 좀 갈증을 달래도록 하고요. 또 이 시범 경기에서 좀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부분들, 그리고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들 위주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고롯데야의 우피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Win the moment 롯데 자이언츠.